네, 안녕하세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조남욱입니다. 제가 근본에 발표할 주제는 건고추 수급 동향 및 전망입니다. 먼저 발표에 들어가기 앞서 제가 이 주제를 받았을 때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 어떤 내용을 담는 게 중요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내용을 과연 궁금해 하실까. 그래서 제가 건고추 산업에 종사하시는 다양한 분들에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떤 내용이 궁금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했더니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가 전망이었고요. 두 번째가 산지 동향, 세 번째가 수급이었습니다. 근본 발표도 이 세 가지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산지 동향입니다. 먼저 단수를 보시면은요, 2000년대 단수는 품종 개발 그리고 기술 진보 등의 영향으로 90년대보다 한 13kg이 증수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속적으로 단위당 수확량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과연 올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뉴스 기사, 그리고 산지에서 실제로 찍은 사진, 그리고 농가 청취 의견을 보시면 대략 유추가 가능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 뉴스 기사입니다. 제가 지금 2020년도 기사와 2021년도 기사를 지금 나누어서 정리했는데요. 먼저 2020년도 기사를 먼저 보시면 역대급 장마가 끝나니 농작물 병해충 비상이 지금 되고 있다. 그래서 농작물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 과연 그 가격이 얼마인가 해서 봤더니 19,500원입니다. 근당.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방출을 좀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2020년도의 중론이었다고 보면은요, 2021년은 과연 어땠을까요? 똑같이 고추값 안정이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나옵니다. 높아서일까요? 아니면 낮아서일까요? 한번 봤더니 근당 14,000원입니다. 한마디로 작년에 19,500원인데 한 30% 이상 낮은 수준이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방출이 아닌 격리 한 5,000톤 이상을 수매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주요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은 살짝 다르고요. 한쪽은 흉년인 것 같고 한쪽은 풍년인 것 같고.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동일 농가, 동일 필지, 주산지, 그리고 동일 시점에 찍은 사진입니다. 9월 1일 날 서로 2020년도, 2021년도에 찍은 사진인데요. 먼저 2020년도를 보면 도복, 역병, 탄저병, 무름병 등이 발생했는데 이는 수확기부터 비가 지속적으로 내렸고요. 일조도 좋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럼 2021년은 좀 어떨까요? 2021년 같은 경우에도 초기 기상은 좋지 못했습니다. 정식 직후 저온이 내렸고요. 이로 인해서 노지를 중심으로 냉해 피해가 조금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8월 하순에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또 탄저병 피해도 발생했고요. 하지만 2020년 사진과 2021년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아마 판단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상당히 2021년 사는 홍고추가 많이 열려 있고 고추새라고 할까요? 그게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기상은 좋지 못했는데 상대적으로 전반적으로 상대적으로 전년보다는 기상 여건이 고추 생육에 유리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농가 청취 의견입니다. 9월 중순 기준으로 저희들이 전국 1200명 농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 현재 향후 수확 가능한 착과수가 많다라고 응답한 농가들이 한 45%로 나타났고요. 병충해 발생은 오히려 줄었다라고 응답한 농가들이 61%였습니다. 이를 고려한 전반적인 생육사항은 54%가 좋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 작년 같은 경우에는 193kg으로 좋지 못했지만 금년은 기상 여건이 상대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전년보다는 한 20% 이상 단수가 늘어난 234에서 239kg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전년에 워낙 단수가 안 좋았기 때문에 모든 권역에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생산량입니다. 생산량은 작황에 따라 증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재배 면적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특징적인 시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 같은 경우에는 태풍 곤파스 등의 영향으로 처음으로 건고추 생산량이 10만 톤이 무너진 해였고요. 2017년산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저 생산량을 기록했던 해였습니다. 그럼 올해는 과연 어떨까요? 작황은 이미 제가 좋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재배 면적은 과연 추세대로 줄어들었을까? 라고 봤었을 때 작년 가격이 좋았기 때문에 금년 재배 면적은 전년 대비 한 7% 이상 늘어났었습니다. 작황도 좋다, 재배 면적도 늘어났다. 이로 인해서 생산량은 전년 대비 한 32%, 평년 대비 12% 늘어난 한 7만 9천 톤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5월, 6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부족했기 때문에 강세가 유지되었는데요. 7월달도 올랐습니다. 과연 이거 왜 이럴까? 라고 해서 한번 살펴봤더니 7월 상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게릴라성 폭우가 내렸습니다. 이 영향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아하, 올해도 아마 작황이 좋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좀 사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시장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이런 공감대가 아마 가격 상승을 견인하지 않았냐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봅니다. 실제 이제 수확기 8월달이 됐더니 이제 물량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서 가격은 전월 대비 전년 대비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9월도 이 기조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가격 전년보다는 확실히 30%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평년과 비교하면 과연 어떨까요? 해서 봤더니 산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한 8% 낮은 수준, 도매 가격은 한 2% 낮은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10월, 11월, 12월 가격 같은 경우 궁금해하실 건데 그건 전망 파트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급 키워드입니다.
먼저 소비량인데요. 1인당 건고추 소비량은 쌀과 마찬가지로 1인 가구가 증가되고 있고요. 그리고 서구 식생활의 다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연평균 한 2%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2020년도에 1인당 건고추 소비량을 한 3kg으로 전망한 바 있는데 금년은 생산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추정됩니다. 다음은 공급입니다. 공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산량 영향을 받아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급률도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산량이 올해 늘었기 때문에 공급과 자급률이 동시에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수출입입니다. 생산량이 감소함에 따라 이 감소하는 부분을 일정 부분 수입이 좀 대체하고 있는데요. 그럼 특징적인 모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수입 품목 같은 경우에는 관세가 낮은 냉동고추, 기타 소스가 주를 이루고 있고요. 연평균 8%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출은 동기간 11% 늘어나고 있고요. 주요 수출 품목 같은 경우에는 고추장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키워드 전망입니다. 재배 면적인데요. 과거 추세, 과거 패턴으로 봤었을 때 가격이 하락할 때 재배 면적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왔습니다. 금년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재배 면적이 전년보다는 줄어들 요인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12월 1일 마지막 양념채소 월보가 나오는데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선호 품종입니다. 최근에 비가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습한데요. 이로 인해서 농가들이 금년에는 탄저내병계와 TSWB에 대한 선호가 크게 늘어났었습니다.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도 이런 기조가 좀 유지되지 않을까, 지속적으로 이상기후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탄저내병계 TSWB도 내년에도 계속 농가들이 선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현재 건고추 시장에는 가격 등락 요인이 지금 혼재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향후 가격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먼저 보시면은 김장 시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소위 말하는 계절 수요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계절 수요 같은 경우는 연중 소비량이 가장 많은 시기입니다. 이런 점들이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수급 안정을 위해서 가지고 있던 건고추를 방출한 바 있는데요. 금년에는 정부가 이런 계획이 없다는 점, 이런 점 등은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작황이 전년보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전년에 비해 늘어났다는 점, 그리고 현재 시장 출하 목적으로 농가가 재고를 많이 보유를 하고 있다는 점 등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가격 하락 요인 영향 때문에 가격은 수확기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러한 상승 요인이 일정 가격 하락 부분을 상쇄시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중장기 전망입니다. 재배 면적은 재배 농가의 고령화 등으로 연평균 2% 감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생산량도 감소하는데 단위당 수확량이 기술 진보 등으로 늘어남에 따라 연평균 1% 감소에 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급률은 생산량의 영향을 받습니다. 생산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함에 따라 향후 자급률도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건고추 수급 동향 및 전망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